갈비탕의 혁명, 곰곰 갈비탕의 진한 맛을 경험해보세요. 내가 운동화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나이키 운동화 러닝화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레볼루션 칠이라는 모델인데 디자인 깔끔하고 착화감도 좋더라고. 겉감, 안감 뭔가 고급스러움. 사이즈는 상품 상세 참조하라니까 참고해야겠지. 제조국도 마찬가지로 상세 정보 참조하면 될 듯. 직접 착용해보니 편안함이 진짜 대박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부침가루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쌀로 만들어졌다는 말에 바로 리뷰해봄. 곰곰 쌀 부침가루인데 정말 대용량으로 일 킬로그램이더라고. 밀가루 대신 쌀가루라니 진짜 건강할 것 같아. 포장도 깔끔한 지퍼백이라 보관도 편해. 여러 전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바삭함도 장난 아니야. 김치전, 파전 다 해봤는데 맛 최고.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갈비탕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진한 국물이 필요할 때 딱이라는 소문 듣고 바로 리뷰해봄. 곰곰 더 진한 갈비탕인데 냉동이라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기 엄청 편함. 육백 그램 한 팩이 꽤 넉넉해서 혼자 먹어도 든든하고 둘이서 반찬 하나면 충분해. 해동할 필요 없이 그냥 끓이면 끝. 국물이 진하고 고소해서 마치 외식 온 느낌임. 고기도 부드럽게 씹힘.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